네, 천심민심 천남수입니다. 국민 앞 아니라 비공개 자리에서 죄송 말했다는 대통령. 오늘자 조선일보 사설 제목입니다. 총선에서 지고도 바뀐 게 없다고 국민이 느끼면 국정은 불가능해진다라고도 했습니다. 여기서 방점은 대통령의 사과가 비공개였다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직접 용서를 구하고 변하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중앙일보의 일면 제목은 윤 대통령 그러나 하지만 15번입니다. 대체로 선성과 과시 후에 후 반성 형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잘했는데 조금 미흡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 신문 역시 사설에서 윤 대통령이 총선 민의를 깨닫고 있는지 강한 의구심을 보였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죠. 또 동아일보는 일면 제목과 사설에서 불통, 협치와 의료 해법 없는 13분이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역시 윤 대통령의 성찰이 부족했다는 지적입니다. 보수 언론이 이 정도 논조를 보이고 있는데 진보 언론은 말해 뭐하겠습니까? 한겨레 신문은 국정 반성 없이 주요 정책 조목조목 열거하며 자화자찬했다고 지적하면서 정권 심판 메시지를 못 읽어서 앞으로 3년이 진짜 걱정이라는 시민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경향신문은 잘못 인정할 용기도 처절함도 없다 면서 여권 내 비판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성찰 없는 반성문이라는 겁니다. 학창시절 반성문을 써본 사람은 알겠지만 진정 반성해서 쓴다기보다는 처벌의 한 형식이었기 때문에 반성문 쓰는 것 자체가 고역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반성할 것은 간단한데 그것을 몇 장씩 쓰라고 했으니 진짜 반성했다기보다는 반성문을 썼던 그 어려움을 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국무회의 모두 발언을 통한 국민에 대한 메시지는 정말 쓰기 싫어서 억지로 쓴 반성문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은 잘하려고 했는데 진짜 잘하고 있는데 잘하는 것도 많은데 왜 2% 잘못한 것을 침소봉대해서 이번 총선에서 국민께서 그렇게 하셨느냐라고 하는 억울함이 묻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윤 대통령은 정말 자신의 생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인지부조화 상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확증편향이라고 합니다만 대통령이 만약 이런 생각에 빠져 있다면 정말 심각한 일입니다. 이번 윤 대통령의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 대한 분석 기사나 비판 기사는 엄청나게 쏟아졌기 때문에 같은 얘기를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 입장에서 꼭 짚어보고 싶은 것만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98%를 잘했는데 다만 2%만 부족했다.
이번 이 발언은 어떻게 해서 비롯된 것일까요? 정말 윤 대통령이 총선 민심을 잘 몰라서 그렇게 했을까요? 누구보다도 자신이 다 알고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는 대통령이 그 정도를 몰랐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은 아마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꿰뚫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주변에서 바른 말 하는 사람이 없어서 모른다고요? 이것도 아닐 겁니다. 진짜 이유는 이번 총선을 받아본 윤 대통령은 임기 3년이 남았는데 진짜 레임덕이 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미 레임덕이 시작됐다는 위기의식 때문일 겁니다. 이제 어제 국무회의 모두 발언은 바로 스스로 레임덕이 왔음을 인지했다라는 시그널일 뿐입니다. 윤 대통령 자신이 레임덕이 시작됐다고 자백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윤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총선 참패에 나타난 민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지만 결국 이미 시작된 레임덕 징후에 대한 거친 저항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는 한치도 변하지 않는 대통령의 모습에 가슴을 치며 분노했지만 윤 대통령의 본심은 사실은 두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국민적 반감이 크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으며 이것이 불안감 또 두려움으로 인해 이렇게 드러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준엄한 심판에도 윤 대통령은 국정기조가 잘못된 것이 없으며 2%만 고치겠다고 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직사회 기강을 바로잡겠다고 했습니다. 레임덕은 내부로부터 옵니다. 국민의힘 등 여권은 이미 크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공직사회가 술렁인다는 것을 감지하는 것입니다. 이를 다잡겠다는 것이죠. 이 역시 레임덕 징후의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탄핵이나 개헌을 통한 임기 단축과 같은 예전 같으면 역풍이 불 이런 사안들이 공공연하게 나오는 것은 그만큼 윤 대통령의 거부감이 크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윤 대통령의 이번 발언으로 성난 민심의 파도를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이제 남은 것은 보다 더 강하게 윤 대통령의 생각이 바뀌도록 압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헌정 중단이라는 불상사 없이 국정을 어느 정도 안정시킬 수 있을 것이고 우리나라의 미래도 좀 기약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윤 대통령은 이번에 밀리면 정말 끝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번에 밀리게 되면 정말 끝이기 때문에 치킨 게임 하듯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검찰총장 시절에도 강하게 버티니까 결국은 대권을 잡을 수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러한 생각이 윤 대통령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태도이자 오만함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참 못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까? 그래서 국민이 너무 두려운 나머지 민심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입니까?
이것이 윤 대통령 자신이 느끼고 있다는 것을, 바로 그 두려움을 갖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인데요. 이미 레임덕이 시작됐음을 체감하고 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더욱 강하게 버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심을 두려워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국민이 무서워 이것을 회피하는 것은 정말 비겁한 것입니다. 당당하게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면 그뿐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윤 대통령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문득 지난 총선에서 조국 대표가 했다는 그 부산 사투리가 생각이 납니다. 3년도 너무 길다라는 구호와 함께 여러분도 아마 익숙한 말일 것입니다. 강원도 사람인 제가 부산 사투리로 말해보겠습니다. 너희들 쫄았제? 천심민심의 천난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